번째 대결 준결승 삼 위와 사 위의 맞대결입니다. 임성수 선수 그리고 김진우 선수의 맞대결인데요. 자, 검정색 유니폼의 임성수 선수 대연 킴스볼링장 피닉스클럽 소속이 되겠습니다. 자, 이에 맞서는 준결승 사 위로 올라온 코오롱스포렉스 마니아클럽의 김진우 선수가 대기를 하고 있고요. 자, 임성수 선수부터 이제 시작을 해야 되는데 오늘 주심에는 하경호 부산 볼링협회 이사께서 또 수고를 해주십니다. 자, 준결승 삼 위로 올라온 임성수 선수 백육십칠 센티미터의 십 년의 구력, 십오 파운드의 공을 주로 사용하는 선수인데요. 사실 임성수 선수 조금 낯설어서 오히려 좀 선전을 기대하게 됩니다.
네. 네, 맞습니다. 긴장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네. 자, 왼손 볼러 임성수의 일 프레임 첫 투구. 자, 굉장히 편안하게. 자, 일, 이 번을 건드렸는데 조금 둔탁한 느낌.
그렇죠. 네, 지금 두껍게 공략되지는 않고 얇게 공략이 됐습니다.
네네.
많이 긴장했을 때는 어떻게 보면 one three 쪽으로 많이 넘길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어, 대체적으로 조금 편안하게 투구를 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자, 세 개의 핀을 남겨두고 스페어 처리를 해야 하는데요. 임성수 선수는 즐거운 분위기로 볼링하는 걸 좋아합니다. 자, 즐겁게 좀 긴장을 누르고 해야 될 텐데 말이죠. 스페어 처리.
구 번, 오 번, 구 번.
아하.
네, 뒤에 숨어있는 구 번 핀이죠. 삼 번 뒤에 숨어있는 구 번 핀이 조금 애를 먹이겠다 생각을 했는데 앞쪽에 보이는 두 핀만 처리를 합니다.
음. 예. 자, 본인의 페이스를 확실히 좀 찾아야 되는데 경기 경험이 많지 않고 특히나 이 티비 파이널에 많이 올라오지 않은 선수들은 초반에 조금 고전을 한단 말이죠.
그렇죠.
자, 김진우 선수입니다. 백칠십사 센티미터의 이십 년의 구력, 십오 파운드의 공을 주로 사용하는 김진우 선수. 일 프레임 첫 투구 함께 하시죠.
그렇죠. 아주 부드러운 김진우 선수의 투구. 김진우 선수의 이제 어프로치 동작이나 투구 자세를 보시면 많은 분들이 기억을 하실 거예요.
아홉 개. 네.
아주 물 흐르듯이 부드러운 이제 어프로치 동작이 장점인 선수거든요.
예.
최근에 좋은 성적을 많이 내며 티비 파이널에서 자주 얼굴을 볼 수 있는 선수입니다.
예. <laughs> 별명을요, 광탈 김진우라고 써놨습니다. 결승전 녹화 때마다 일 차전에서 탈락한다고 <laughs> 주위에서 많이 놀리나 봐요. 자, 오늘은 좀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한다고 했는데. 오!
오!
오호. 자, 지금 어프로치 동작에서 약간 미끌리는 그런 경험, 뭔가 좀 부족했어요.
그렇죠. 마지막에 이제 슬라이딩 동작에서 조금 뭔가 불편한 그런 부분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둘 다 모두 하나씩의 핀 미스를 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이라고 보면 되겠죠? 레인을 왼쪽으로 옮겨서 이 프레임 첫 투구. 부드럽게 일, 삼 번.
아, 깊어요.
아하.
어, 지금 왼쪽 레인에서 빠르게 파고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항상 이제 경기를 치르다 보면 오른쪽, 왼쪽, 왼쪽 레인이 조금 더 빠르게 변화가 일어나고 하는 부분들을 선수들이 캐치를 분명히 해요. 연습 투구에서도 분명히 알아차렸을 거고요.
네네.
네, 초반에 확실하게 라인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자, 오른쪽에 세 핀 잡았습니다.
그렇죠. 정확하게 삼 번, 육 번을 겨냥을 하고요. 십 번 핀까지 처리를 해줍니다.
자, 김진우 선수 굉장히 좀 경기 참여가 많은데 분명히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상태에서 출전을 했는데 결승전에서 썩 재미를 못 봤다는 게 이게 이제 마음속에 걸릴 수도 있어요.
네. <laughs> 그렇죠.
그런데 뭐 이천이십삼 년 일월 첫 남자 개인전이기 때문에 좀 털어버렸으면 하는 바람도 가져보고요. 자, 임성수 선수가 이번에는 오른쪽 레인에서 이 프레임 일, 이 번 아, 잘 때렸는데 칠 번 핀이 남습니다.
오! 네, 지금 원, 원투 쪽으로 정확하게 진입이 되죠. 하지만 이제 볼이 핀에 맞는 순간 좀 파괴력이 약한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예, 예.
마지막 백핸드 부분에서의 약간 약하게 진입되면서 왼쪽에 칠 번이 남은 상황이에요.
예. 자, 한 핀을 위해서 스페어 처리 두 번째 공을 잡았습니다.
칠 번 핀.
그렇죠.
그렇죠.
이제는 좀 여유롭게 안정적으로 경기를 이끌고 있는 임성수 선수입니다.
네, 타이틀이 아직은 없고 큰 경기 경험이 없는 임성수 선수지만 또 이곳 대연 킴스 볼링장이 또 홈그라운드이기 때문에 또 그런 이점을 가지고 오늘 좋은 경기를 펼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음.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김진우 선수가 삼 프레임에 나섭니다. 자, 김진우 선수 일, 삼 번.
아.
아하. 어, 가운데로 자꾸 미끌리는 약간, 어, 포인트 자체가 김진우 선수 계속 좀 왼쪽으로 쏠려요.
네, 지금 김진우 선수의 마지막 이제 투구 동작을 보시면, 스윙 동작을 보시면 약간 어, 눈 앞쪽으로 스윙이 약간 안쪽으로 쏠리는 느낌이 있습니다.
음.
하지만 바깥쪽으로 정확하게 잘 뽑아내면서 약간 중약지를 걸어주는 약간의 그런 동작이라 볼 수 있는 샷이거든요. 하지만 오늘은 지금 자신이 원하는 지점까지 뽑아내주지를 못하는 좀 그런 장면이 보이고 있네요.
자, 약간 어려운 핀인데 아하.
오!
어, 두 선수 모두 굉장히 난조인데요, 초반부터. 자, 김진우 선수 뭔가 마음속으로 좀 머릿속이 복잡해지는 그런 느낌인데 이게 아, 이 스트라이크보다 지금 스페어 처리가 더 양 선수 모두 굉장히 좀 관건입니다.
네.
사 프레임에 나서는 임성수.
편안하게. 자, 굉장히 코스 좋아요.
그렇죠.
스트라이크입니다.
오!
야, 이제 스트라이크 터졌어요. 아,
아, 드디어 첫 스트라이크를 임성수 선수가 만들어냅니다.
예. 그토록 기다린 스트라이크가 터졌습니다.
네, 우측 레인에서 두 번의 샷은 대체적으로 원투로 정확하게 진입이 됩니다. 하지만 지금 이제 투구해야 할 왼쪽 레인에서 임성수 선수가 조금 어려움을 겪었어요.
네네.
두 샷 모두 얇게 진입을 했단 말이에요.
예.
이 상황에서 얇게 진입이 됐으니 스탠스를 옮길 것인가, 아니면 조금 더 자세를 잡고 리프팅에 신경을 쓸 것인가, 이 부분을 임성수 선수가 분명히 생각을 하고 투구를 할, 할 겁니다.
음. 네. 자, 이번에는 왼쪽에서도 가능할까요? 스트라이크 더블.
와우!
자, 임성수 드디어 감 잡았습니다.
어, 왼쪽 레인을 이제 라인을 사용한다는 또 장점을 가지고 임성수 선수 분명히 이제 투구를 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이 더블이 임성수 선수에게는 아주 지금 큰 힘이 될 거예요.
네네. 아우, 그죠?
네.
예. 뭔가 머릿속이 복잡했던 게 좀 더 단순해지고 이제는 그 느낌을 살려서 계속 투구를 이어나가면 됩니다.
네.
자, 김진우 선수도 스트라이크가 절실합니다. 오 프레임. 자, 부드럽게 일, 삼 번 향해 가죠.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지금처럼 끝까지 탄력 있게 볼의 회전이 만들어지면서 원수를 진입이 돼야 되는데 뭔가 지금 자신이 원하는 라인이, 라인과 지금 뭔가 맞지가 않은 상황이었어요. 이 전까지 정확하게 지금 같은 샷이 없었습니다.
네네. 그렇죠. 자, 이제 김진우 선수도 조금씩 감각을 찾아갑니다. 육 프레임 왼쪽 레인에서 자, 몸이 임성수 선수가 상당히 먼저 풀렸고, 자, 김진우 선수가 이제 몸이 풀리기 시작하고요.
네.
자, 과연 왼쪽 레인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일지. 이전 프레임에서 오른쪽 레인 스트라이크 맛을 봤습니다. 자, 일, 삼.
위쪽 라인을 이용해서, 아, 그렇죠.
그렇죠. 더블.
네, 정확합니다. 지금 위쪽 라인을 설정을 해서 김진우 선수 투구를 하고 있는데요. 아주 타이트한 라인 설정으로 꽉 차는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네. 자, 이제 양 선수 모두 어, 공이 더블을 기록을 하고요. 그렇다면 이제 이제부터가 이제 두 선수에게 좀 더 집중을 해야 되는 시기 육 프레임입니다. 임성수.
어, 엄지가 살짝 빨리 빠지는 느낌이 있었는데요.
어우, 아홉 개.
아, 네.
나쁘지 않아요.
네. 어, 긴장을 하면 이제 엄지나 손에서 분명히 좀 땀이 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선수들이 엄지 타이밍이 아주 예민한 부분입니다.
네네.
엄지 타이밍이 분명히 이제 볼의 뭐 스피드나 회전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고 핀 빠짐에도 영-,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관리를 잘 해줘야 돼요.
음. 오!
오!
아.
오호, 전혀 예상치 못한 지금 스페어 처리가 나왔습니다.
네, 지금 임성수 선수가 먼저 더블을 기록하면서 좋은 성적으로 약간 앞서 나가고 있는 좀 상황이었거든요.
네네.
네, 아, 지금 한 핀을 미스를 하면서 분위기가 좀 갑자기 급다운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스트라이크! 자, 완전히 다운되는 것보다는 일단은 하나의 실수. 과연 이게 경기에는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임성수 선수. 자, 칠 프레임에서는 기분 좋게 스트라이크.
네, 왼쪽 원투 쪽으로 얇게 진입되면서 스트라이크 만들어냅니다.
네. 자, 김진우의 칠 프레임.
오, 그렇죠.
스트라이크! 예. 터키입니다.
아, 김진우 선수의 샷이 이제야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뭔가 이제 분명히 확실히 안정적인 투구 자세나 네, 회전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원쓰리로 정확하게 칠 번 텐 핀까지 동시에 뽑아냅니다.
자, 김진우 선수. 기분 좋게 오, 육 프레임 더블 기록하고, 자, 칠 프레임까지 스트라이크 쳐내면서 터키. 팔 프레임 이제 포 bagger에 도전합니다. 자, 팔 프레임까지 스트라이크 치면 상당히 유리한 고지에 올라섭니다.
네, 아주 낮은 자세. 어, 풀리네요.
음,
지금 왼쪽 레인에서 끝까지 지금 나가주지를 못했습니다. 미리 이제 왼쪽으로 휘어져 들어가면서 우측에 두 핀이 남았는데요.
네네.
다음 투구에는 분명히 왼쪽 레인에서 뭔가 변화를 줘야 될 것 같아요.
예예. 자, 육 번과 십 번 핀이 남아있습니다. 팔 프레임. 김진우. 자, 오른쪽 두 핀을 잡기 위해서. 그렇죠. 자, 머릿속으로 굉장히 생각이 많아지는데요. 일단은 유리한 건 김진우 선수 쪽입니다.
네.
자, 임성수 선수가 팔, 구, 십 프레임 이 세 개의 프레임만을 남겨놓고 있는데, 자, 어떤 경기력을 보여줄지.
일단 스트라이크를 칠 프레임에 걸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뭐 불리하다고는 말할 수가 없습니다.
네네.
희망적일 수 있어요. 더블을 친다면, 오!
아, 더블이에요. 더블을 친다면 결코 불리하지만은 않다라는 김경희 해설의 말을 듣자마자 예, 더블을 쳐냈습니다.
어, 네. 지금 아주 중요한 상황에 더블이 나와줬습니다.
아우, 그렇죠.
여기서 팔, 구, 십 프레임에서 항상, 어, 점수를 엎고 뒤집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 예.
정확하게 필요한 시점에 딱 더블을 만들어줬고요. 구, 십 프레임 마무리를 한다면 지금 어떻게 될지 전혀 예상할 수가 없습니다.
네.
창립 칠십 주년 화승배 전국 볼링 대회 일월 남자 개인전 임성수. 오!
와우!
야, 이게 지금 <laughs> 약간 도미노 쓰러지듯이.
네.
어, 야, 이렇게 되면 터키예요.
네, 착지가 살짝 이번에는 불안했어요.
와.
투구하고 살-, 일어나는 느낌이 있었는데 본인은 지금 왼쪽 바깥쪽으로 너무 빠져나갔다.
네네.
헤드핀을 안 맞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을 거예요.
음.
하지만 지금 행운의 스트라이크 만들어집니다.
뭔가 점점 점점 도미노가 넘어지듯이 극적인 스트라이크가 나왔고요. 어, 김진우 선수 여기서 스트라이크 꼭 쳐야 됩니다.
아, 살짝 안쪽이죠.
아하, 예.
지금 던지는 순간 이전 투구와는 다르게 약간 안쪽으로 꼽히는 느낌이 분명히 있습니다. 한 두세 쪽 바깥쪽으로 뽑아내줘야 되는데 김진우 선수가 오늘 약간 그 부분에서 뭔가 <laughs> 아, 마음대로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자, 사 번 핀이 남아 있습니다. 구 프레임 스페어 처리 두 번째 투구.
오.
오.
대체적으로 지금 안쪽으로 스윙이 닫히는 느낌이 계속 들어요.
그렇죠.
네, 스페어 처리할 때도 분명히 느낄 수가 있죠.
네네. 자, 김진우 선수 이제 십 프레임 마지막 프레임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자, 육 프레임에서 실수한 임성수 선수가 칠, 팔, 구 프레임 터키를 기록하면서 오히려 지금 김진우 선수가 약간 불리한 상황. 십 프레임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다섯 쪽. 어.
아홉 개. 아, 본인도 굉장히 아쉬워하는군요.
맞습니다. 항상 김진우 선수가 진출을 할 때마다 어, 항상 뭐 우승 후보로 거론은 분명히 되는 선수예요.
네네.
<laughs> 하지만 이제 자기소개에 있었다시피 광탈을 많이 했다고 이게 얘기를 해서 오늘 또, 아, 또 생각이 남달랐을 것 같은데요.
음.
아, 초반부터 지금 컨디션을 확실히 찾고 이제 게임에 들어가지 못했던 게 조금, 아, 좋은 성적을 내지 못한 요인. 어, 뭔가요, 이게.
아우. 자, 이렇게 계속 경기가 마무리가 됩니다.
어.
허허. 아, 오늘 김 선수가 정말 컨디션이 안 좋습니다.
아, 맞습니다. 지금 예선전에서는 전혀 볼 수 없는 지금 점수가 <laughs> 네, 나오네요.
그러니까요. 자, 이렇게 되면 큰 이변이 없는 한 임성수 선수가 이 경기를 가져가게 됩니다.
맞습니다. 임성수 선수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약간 아직까지 좀 <laughs> 얼떨떨할 수도 있는 상황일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렇죠.
그렇죠. 일단 정확하게 원투로 진입은 계속해서 잘 시키고 있고요.
예.
한 번의 실수가 있었던 지금 왼쪽에 칠 번 핀을 지금 마지막 십 프레임에서 해결을 해주면서 다음 라운드로 이제 진출을 해줘야 됩니다.
네네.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진출 성공을 합니다. 하... 임성수 선수가 굉장히 초반에는 안 좋았는데 김진우 선수가 더 안 좋았어요.
네. 하, 맞습니다.
그러면서 어쨌든 예, 경기는 경기고 승자는 탄생하게 됩니다.
네.
자, 십 프레임 마지막 투구. 다음 라운드에서 좀 모자랐던 점을 좀 보완해야 될 것 같아요. 임성수 마지막 투구는 아, 인상적인 스트라이크로 마무리를 하는군요.
어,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경기 결과가 나왔습니다. 창립 칠십 주년 화승배 전국 볼링 대회 일월 남자 개인전 첫 번째 대결에서 임성수 대 김진우, 김진우 대 임성수의 맞대결 백구십 대 백육십오로 임성수 선수가 김진우 선수를 누르고 다음 라운드에 진출합니다.